어? 럭스가 먹었는데? 와, 레녹스 몇 명이야?
어디 어디. 어우, 이거 좀 멀미나네. 와, 파도 소리. 벌써 마음이 놓여.
여기 레녹스가 하나 왔다 갔네요.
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그런 게 있다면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없으니 내가 해야지. 낚시하다 노래도 불렀는데 다들 이상하게 노래는 부르지 말라더라.
<laughs> 아, 진짜 세다 레녹스. 초반에 진짜 무기 뜨면 일진인데? 이렇게 찢었는데?
희망 진로 분야와 관련하여 구체적으로 작성하시오.
와, 파도 소리. 벌써 마음이 놓여. 뭐든 챙겨야지.
김건우 괴롭힘. 그래서 김건우 왜 어제 편집했어, 안 했어?
챙겨야지.
해나무 도둑이야.
안 했어?
뭐든 챙겨야지.
안 했어?
관광 명소라고 또 살아남으려면 해야지.
너 그러면 혼 나, 안 나?
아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는 걸 그렇게 퇴폐하게 말해?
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 네가 유튜브 활성화 시켜야 돼, 안 해야 돼?
해야 돼요.
손맛이 좋은데?
근데 왜 어제 편집 안 했어?
해냈어.
깜빡했어요.
좀 쉬자고 무리했어.
깜빡하면 돼, 안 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돼요.
그럼 오늘 편집할 거야, 안 할 거야?
관광 명소라고
할게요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그래.
어, 잠깐만.
뭐든 챙겨야지.
아.
응, 건우 여기 보면은,
컷!
사망했습니다.
저장이 안 됐다. 우와!
와, 나 개잘해. 나 뭐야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아, 자화자차 한다.
왜 이렇게 잘해?
자화자차 한다.
아, 레녹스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직 멀었어. 나한테 집중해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
와, 나 개 잘해! 아!
이상한 애다.
나 뭐야?
여긴 불나지 않겠지?
아, 나 진짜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좀 쉬자고 무리했어.
이상한 애다.
너무 말도 안 되게 잘하잖아.
여긴 신기한
카운터. <laughs> 금지구역 카운터.
한 떠봐? 한 떠봐? 한 떠봐?
뭔가를 숨기는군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이게 이번 일인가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아, 다 잡았다. 난 보스인데?
바닥에 뭐 묻혀있는 건 아니지? 없는 친구네. 뭔가도 소용없어. 나한테 집중해야지. 떨어져 보시지.
위크샷.
꼭 먹으려고 낚시하는 건 아니야. 좀 쉬자고 무리했어.
그랩 F, F, R, Q, W.
<laughs> 위클리 불쌍하지도 않아요?
R, Q, W 합시다, 이거.
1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.
방생해줘요, 유유. 죽였다, 살인마.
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.
좀 쉬자고 무리했어. 꼭 먹으려고 낚시하는 건 아니야.
아, 찌대기 같은 거. 잡았다. 컷!
누군가가
오,
이지!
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데미지 봐.
거야.
승리했습니다.
일은 끝났고 낚시하러 가볼까?
방금 데미지 뭐야?
위에 나딘.
죽일래, 저거? 선 넘으네?
계속 쫓아온다.
달아 보이지 않냐?
달아 보이긴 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볼모없는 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응, 그냥 가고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.
기다려. 나 좀 멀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
뭐야? 이렇게 허접이었잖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소란 발생기다. 개꿀.
뭐야, 맛있는 게 없잖아.
아, 바로 달다 달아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개노맛.
나는 달다 달아.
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.
야야야야, 아이솔, 아이솔, 아이솔. 나를 맞으라.
좀 딸리는.
운이 없는 친구네. 낚시도 활이랑 비슷해. 마음 편해지잖아.
이 새끼 이리 와. 너 이 새끼 이리 와. 너 내 거 공 맞았지. 아, 축틱댐 자자자.
맞아, 내가
아직 멀었어.
예측. 안 될까?
할 일은
안 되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 새끼 뭐야 도대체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내 거 공 맞아놓고. 씨. 어, 황실 부르고 내 쓰냐?
이슈하네 이걸.
같이 가려나?
연쇄 처치 중입니다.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5명 남았네. 2명, 2명, 1명이란 건데.
이런 길 조금 익숙하단 말이지.
이건 못 참지. 어, 저기 위에.
어?
쟤네 위클 잡나?
운이 없는 친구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거 3명, 아, 2명이구나.
힘이다.
말해도 모르지?
마지막 빈틈투성이에요.
노래를 부르지 않았더라면
집중.
내가 저거 잡고 올게.
살아남으려면 냉정해져야지.
아몬드를 키웠겠지?
도망가도 소용없어.
야, 놓쳤어, 이거. <laughs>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 떴냐? 뻥.
이런 길 조금 익숙하단 말이지.
나가자. 나가자.
엄마 깜짝이야.
잠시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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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깜짝이야. 아.
도망가도 소용없어.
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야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떨어져서 부활이 안 된다.
한 명 남았네? 야, 우리 그것 타고 숲 쪽으로 빠지자.
뒷골목에서는 조심해야 돼. 어우, 뭐 좀 멀미나네.
야, 누구 남았냐? 야, 위에 큐라.
어, 여기 위에 있다.
이런 곳일수록 등 뒤를 조심.
아, 괜찮아, 괜찮아. 그냥 내려와, 그냥 내려와, 수박. 아이고, 나왔는데.
탔는데 늦었어.
하지.
아니, 탔어. 탔는데 얘가 돌격한 거야. 공장으로 가야지.
소용없어. 덤벼보시지.
아, 맞았다.
아,
아이고야.
아니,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뭐야. 저거 뭐 했대?
승리했습니다.
이런 일은 나름.
뭐야, 저 스킬. 일단 나이스. 아, 손 시려 미치겠다.
안무지 컷.
단무무지. 단무무지는 선 넘지.
빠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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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밤.
아니,